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분 좋은 문화도시 버라이어티 도봉 소식을 알려드리는 DBS news 이연아입니다. 지난 한 주 동안에는 어떤 소식들이 있었을까요? 도봉주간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동북4구, 즉 도봉, 강북, 성북, 노원 지역이 지속적인 협력으로 공동 발전을 하기 위해서 2017년부터 행정협의회를 만들어 운영하고 있습니다. 동북4구 행정협의회가 주관해 시민과 함께하는 제3회 동북4구 시민 페스티벌이 개최됐습니다. 지난달 27일 플랫폼 창동 61 일대에서 동북4구 시민대표, 인덕대학교, 서울여자대학교, 동북권 NPO 지원센터 등 동북4구 민관학이 모여 시민 페스티벌을 기획해 개최됐습니다. 오전 10시부터 진행된 동북4구 백인 시민토론회에서는 자치분권 시대 주민참여와 협치 방안을 주제로 주민참여와 협치를 이끌고 있는 백인이 토론을 펼쳐 동북4구의 발전을 고민했습니다. 이후 오후에는 서울아레나 조성부지인 시립창동운동장에서 대규모 음악 공연 이승환 페스티벌도 함께 개최돼 시민과 함께 흥을 돋았습니다. 동북4구 행정협의회 회장을 맡고 있는 이동진 도봉구청장은 동북4구의 새로운 발전 동력인 주민 참여와 협치로 시민과 함께 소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도봉구의 올해 행정 운영 목표가 도봉구 일자리에 올인한다라는 소식 지난주에 전해드렸는데요. 이를 위해서 진행하고 있는 찾아가는 원스톱 기업 경영 컨설팅이 첫 발걸음을 내딛었습니다. 지난달 22일 도봉구가 일자리 기본계획의 주요 핵심 사업인 찾아가는 원스톱 기업 경영 컨설팅을 마을버스회사 청록운수에서 진행했습니다. 이 컨설팅은 자치구 차원에서 기업 현장의 애로사항을 듣고 문제점 접수와 해결 방안까지 원스톱으로 진행하는 것으로 서울 자치구 중 도봉구가 처음으로 진행되는 겁니다. 이번 진행을 통해 해당 기업은 해당 부서장들과 각 기관 전문 인력들로부터 세부적인 컨설팅을 받고 지속적으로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마을의 주인공은 우리입니다. 쌍문이동에는 마을 발전을 위해서 주민이 직접 주도적으로 참여해 운영하고 있는 마을 계획단이 만들어졌습니다. 지난달 25일 도봉구 보건소 7층 대강당에서 쌍문이동 마을계획단의 공식 출범을 알리는 마을계획단 발대식이 있었습니다. 쌍문이동 마을계획단은 2, 3월에 모집기간을 거쳐 주민 60여 명과 함께 마을 공동체와 마을 계획에 대한 이해교육, 마을 탐방, 마을 지도 그리기 등 총 5회의 마을 계획 워크숍을 추진했습니다.
마을계획단 발대식에는 주민의 다짐문 낭독과 더불어 마음 모아 힘 모아 쌍문이동 우리가 그린다라는 비전 현수막에 대형 도장을 찍는 퍼포먼스가 진행됐습니다. 이어 쌍문이동이 꽃길이 되어 행복하고 살기 좋은 마을이 되라는 의미에서 플라워 샤워가 이뤄져 희망찬 출발을 알렸습니다. 이동진 구청장은 주민이 주도적으로 참여해 지역사회 문제를 해결함으로써 쌍문이동이 더 발전되고 성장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도봉구는 주민과의 만남을 통해 생각과 가치를 함께 공유함으로써 주민 참여 행정을 실현하고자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운영되고 있는 주민과 함께하는 목요데이트가 올해도 어김없이 진행됐습니다. 지난달 26일 도봉구청 위당홀에서 이동진 구청장과 주민 42명이 참석한 가운데 구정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이야기하는 주민과 함께하는 목요데이트가 이루어졌습니다. 매달 또는 분기별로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탄력적으로 운영되는 목요데이트. 이번 주제는 제로페이 가맹 활동에 대한 애로사항과 현장 반응의 다양한 의견을 듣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도봉구가 직접 현장 분야에서 활동하는 주민과의 만남을 통해 상호 간의 생각과 가치를 공유함으로써 주민 참여 행정이 더욱 실현되어 가기를 기대해봅니다. 벌써 4월이 가고 5월이 왔습니다. 5월 1일 도봉 구민의 날을 시작으로 도봉구 곳곳에는 다채로운 행사가 펼쳐지는데요. 따뜻한 봄 기운이 가득한 5월, 가정의 달인 만큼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재밌고 다양한 행사 즐기시면서 행복을 나누는 한 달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도봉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